편의점 날치기 커플 이야기인데 그 제 캐리어가 도둑을 맞았었거든요. 그 이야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 잠깐 좀 멀리 하루 정도 다녀야 될 곳이 있어가지고 서울역에 들렸었어요. 근데 조금 이른 저녁을 하고 기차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네, 멍 때리고 비둘기 구경하고 있었거든요. 그 조금 이상한 이야기기는 한데 서울역 안에 막 비둘기들이 날아다녀요. 이게 분명히 실내거든요. 문도 달려있고 실내야. 근데 아무튼 날아다녀요. 뭐 여하튼 그거는 핵심이 아니고요. 이제 멍 때리는 것도 이삼십 분이지 계속 멍 때리다 보니까 심심하고 왠지 목이 좀 마른 거예요. 건조하잖아. 그래서 목이 좀 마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서울역 안에 있는 이제 수많은 편의점 중 하나를 골라 잡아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콜라랑 어 왠지 모르겠지만 치즈포가 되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치즈포를 사려고 했어요. 뭐 알다시피 콜라는 뭐 당연하게도 어느 편의점에나 가도 있는 거고, 문제는 그 두세 살 전까진 괜찮았는데 요즘 치즈포를 갑자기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카운터에 이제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뭐 이래저래 가르쳐주긴 하는데 좀 설명이 이상해요. 그래가지고 카운터 옆에다가 잠시 캐리어를 두고 가보니까 치즈포가 아니라 스트링 치즈인 거야. 뭐 스트링 치즈도 저 개인적으로 스모크 맛이라는 스트링 치즈 굉장히 좋아하고요. 다른 맛들도 충분히 맛있지만 그날은 그날따라 정말로 그날따라 치즈포가 먹고 싶은 거예요. 네, 뭐 어쩌겠나요. 치즈포가 없는데 뭐 포기하고 카운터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마침 이제 앞에 있는 좀 예쁜 선남선녀 커플들이 이제 카운터에서 계산을 마치고 노닥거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친절하게 저기 실례합니다. 계산 좀 잠깐 할게요 라고 말을 걸었거든요. 그랬더니 여성분이 아, 네 하고 해맑게 딱 얘기하는 거야. 그러더니 편의점에서 남자친구분과 함께 나가시더라고요. 바로 제 옆에 있던 캐리어를 챙겨서 말이죠. 뭐 저는 너무나도 당연히 제 캐리어 끌고 가는 거를 보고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죠. 너무나도 스무스하게 캐리어를 챙기시더라고. 커플짐을 같이 챙겼는지 둘이서 하나 캐리어 끌고 다니시던데 어, 어느새 캐리어가 쌍둥이가 됐다는 사실조차 인지 못하고 그냥 가시더라고요. 근데 알고는 있는데 도대체 언제쯤 알아차릴까 싶어서 기대감에 가득 찬 상태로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잠시 후에 좀 가시더니 남성분께서 이제 여자친구가 끌고 있는 캐리어를 보고 본인이 끌고 있는 캐리어를 확인하고 다시 여자친구의 캐리어를 확인한 다음에 고개를 돌려서 저를 확인하시더라고요. 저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해맑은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딱 요런 표정이었을 거예요, 아마. 딱 요런 표정이었었거든요. 근데 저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예, 남자친구가 이제 그런 저를 딱 보더니 되게 쓴웃음을 짓더라고요. 근데 여자친구한테 뭐라고 조용조용 상냥하게 말을 걸던데 좀 거리가 멀어서 안 들렸어요. 근데 아마 제가 추측하기로는 대략적으로 아마 자기야 그 캐리어 뭐야? 라는 느낌으로 물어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여자친구분이 고개를 갸우뚱 하시더니 자기가 끌고 있는 캐리어를 보고 남자친구의 캐리어를 보고 또 다시 자기가 끌고 있는 캐리어를 확인하더니 비슷하지만 다른 생김새의 색깔을 가진 캐리어를 보고 편의점 앞까지 들릴 정도로 큰 소리로 어머나 이게 뭐야! 라고 소리치더라고요. <laughs> 남자친구분이 그 웃으시더니 저를 손가락으로 가리치는 거예요. 여자분이 저와 눈을 마주치더니 이제 얼굴이 새빨개지는데 어느 정도로 새빨개지냐면은 저랑 거리가 꽤 있었거든요. 한참을 갔어, 그 커플이. 근데 거기서도 확인이 가능할 정도로 얼굴이 빨개지시더라고. 아무튼 남자친구 만난다고 화장까지 열심히 했을 텐데 이 거리에서 빨개질 정도면 도대체 얼마나 <laughs> 부끄러웠을까? 응? 아무튼 여자친구는 한쪽 손으로 자기 얼굴 면적을 최대한 줄인 다음에 저한테 호다다다닥 오셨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정말 죄송합니다 하면서 울먹울먹거리면서 저한테 캐리어를 돌려주더니 남자친구한테 호다닥 도망을 가시더라고. 맞아, 토마토 그 자체. 아무튼 네, 본인도 모르게 제 캐리어를 납치해간 커플, 네, 좋은 사랑 하시고 음, 나중에 죽창 가러 오겠습니다. 저번에 봤던 이제 뭐 맥주 광고가 있거든. 근데 이제 복잡한 상황에서 캐리어가 이렇게 뒤바뀌거나 하는 일이 의외로 빈번히 일어나요. 근데 이제 보통은 공항에서 이제 그 짐 찾을 때 자주 일어나는 일인데 설마 그게 기차역에서 잠깐, 기차역 편의점에서 잠깐 캐리어 두고 왔는데 그런 일이 벌어질 줄은 몰랐어요.